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홍천군의 북방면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북방면은 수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북방면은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자, 그 밑에 구만리, 굴지리도 수와 토로 이루어져 있으므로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자, 다음은 노일리입니다. 노일리는 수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고 화는 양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음과 양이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노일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능평리입니다. 능평리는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능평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도사곡리입니다. 도사곡리는 토와 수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도사곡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본궁리입니다. 본궁리는 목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본궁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부사원리입니다. 부사원리는 토와 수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부사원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북방리입니다. 북방리는 수와 토로 이루어져 있어 부사원리와 마찬가지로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상화계리입니다. 상화계리, 중화계리, 하화계리가 있는데 상화계리는 목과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양과 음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상화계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성동리입니다. 성동리는 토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성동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소매곡리입니다. 소매곡리는 토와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양과 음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소매곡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역전평리입니다. 역전평리는 화와 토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므로 이 역전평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자, 다음은 원소리입니다. 원소리는 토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원소리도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장항리입니다. 장항리는 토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므로 이 장항리 또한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전치곡리입니다. 전치곡리는 토와 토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전치곡리는 <clears throat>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중화계리입니다. 중화계리는 토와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양과 음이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중화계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밑에 있는 하화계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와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으니 수는 음에 해당하고 목은 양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음양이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 중화계리, 하화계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끝으로 화동리입니다. 화동리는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이요, 수는 음입니다. 따라서 음양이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화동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강원도 홍천군의 북방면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